안녕하세요. 함께할 때 더 커지는 가치, 가치의 가치, 부동산 동행 이연정 공인중개사입니다. 청주시 상당구 용암동 동남택지개발지구 메인상권 초인근 코너에 자리한 상가주택 소개해드립니다. 한눈에 봐도 주변 건물들과는 확실히 다른 존재감을 보여주는 건물인데요. 고급스러운 그레이톤 마감재를 사용해 세련되고 도시적인 분위기를 강조했고요. 전면 라인은 단순하지 않고 입체감을 살려 모던한 느낌을 강화했는데요. 특히 층고가 높아 웅장한 스케일감까지 딱 보는 순간 차별화된 위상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도보 3분 거리에 동남택지개발지구 메인 항아리 상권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수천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로 둘러싸인 핵심 상권이어서 안정적이고 풍부한 유동인구를 확보할 수 있고요. 생활 편의시설, 외식 인프라가 풍부하게 모여 있어 실거주자와 임차인 모두에게 매력적인 환경을 제공합니다. 건물 바로 옆에는 낙가천변 산책로가 있어 사계절 쾌적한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고요. 1순환로 인접으로 차량 이동이 매우 편리해 청주 도심은 물론 외곽 지역으로도 빠르게 연결되는 최적의 입지까지 더해졌습니다. 대지면적 248.8제곱미터 75.3평, 연면적 454.1제곱미터 137.3평, 2025년 8월 19일 사용 승인한 신축 건물인데요. 1층 상가, 2층 투베이스 3가구, 3층 투룸 2가구, 4층 주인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주차는 5대 가능합니다. 1층 상가 약 38평으로 3면이 유리창으로 설계가 되어 있어 개방감과 가시성이 뛰어난데요. 덕분에 상업시설로 활용할 때 자연스러운 채광과 탁월한 홍보 효과를 동시에 기대할 수 있고요. 주변에 이미 먹거리 맛집 상권이 탄탄하게 자리 잡고 있어서요. 유사 업종이 입점할 경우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장점과 더불어 안정적인 매출 확보와 높은 임대 경쟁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보증금 3천만 원, 월차임 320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주변 어디에서도 쉽게 찾아보기 힘든 현대적이고 감각적인 건물 디자인을 갖춘 오늘의 상가주택 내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동현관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전체적으로 목공 활용되어 있어서요. 따뜻한 나무 느낌 주고 있고요. 천정 보시면요. 아치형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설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도 경사로로 되어 있어서 진출입하시기에 편리하게끔 만들어 주셨고요. 정면 쪽으로 CCTV 모니터 설치되어 있고요. 층고가 정말 높습니다. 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높게 설계된 층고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엘리베이터 위치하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현대 엘리베이터고요. 안쪽 확인해 보시면요. 아주 12인승 현대 엘리베이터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계단 따라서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2층 two base 3가구 구성되어 있고요. 이렇게 나란히 쭉 이어지는 구조로 되어 있네요. 앞쪽으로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고 목공 활용되어 있는 복도 구성입니다. 자, 조명등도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는 저희 2층 모습 되겠습니다. Two base 3가구 임대가 모두 완료된 상태입니다. 자, 3층으로 올라왔습니다. 3층 투룸 2가구 구성되어 있고요. 현재 전세로 남겨놓으신 샘플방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룸 샘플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제일 먼저 주방 보여지고 있는데요. 굉장히 큰 싱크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일자형으로 길쭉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하츠 제품의 하이라이트 설치되어 있습니다. 베이지톤의 싱크대 수납장이 굉장히 넉넉하게 마련이 잘 되어 있고요. 빌트인 냉장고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깔끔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는 저희 투룸의 주방 싱크대 모습 되겠습니다. 자, 싱크대 앞쪽으로 거실 보여지고 있는데요. 목공 활용되어 있어서 아늑하고 넓은 저희 거실 모습 되겠습니다. 굉장히 편안한 느낌을 주고 있는 투룸 되겠고요. 저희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 이렇게 창호까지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요. 풀옵션 구성되어 있네요. 세탁기까지 설치가 잘 되어 있고 넓은 다용도실 면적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건조기까지 놓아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창호도 설치 잘 되어 있고요. 자, 다용도실 옆쪽으로 방 나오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벽걸이 에어컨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면적 넓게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나가서 저희 현관 옆쪽으로 위치한 욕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욕실도 깔끔 구성되어 있고요. 화이트 톤으로 수전이 돋보이고 있습니다. 환기 창호 잘 들어가 있는 넓은 면적의 저희 공용 욕실 되겠습니다. 자, 현관 옆쪽으로 또 하나의 방이 더 있죠. 이렇게 방 들어가 보시면요. 더 넓은 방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메인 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벽걸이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붙박이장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는 투룸이었습니다. 4층 주인 세대로 올라왔습니다. 주인 세대 단독 구성되어 있고요. 복도 공간 굉장히 멋스럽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곡선 처리되어 있고요. 목공 활용되어 있어서요. 멋스러운 저희 주인 세대 복도 공간 보실 수 있고요. 자, 저희 주인 세대 문 앞쪽으로 엘리베이터 위치하고 있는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주인 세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인세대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자, 현관 전실 모습인데요. 양 옆으로 신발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세칸 신발장 설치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띄움시공 간접 조명 등 잘 들어가 있습니다. 오른쪽으로도 저희 신발장 거울장과 함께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띄움시공 조명 등까지 잘 시공이 되어 있고 아래쪽으로 고급스러운 색감의 타일이 눈에 띄는 저희 현관 전실 모습입니다. 이렇게 단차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정면 쪽으로 삼연동 중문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저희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인 세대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좌측으로 작은 방 2개 위치하고 있고요. 우측으로는 부부룸과 공용 욕실 위치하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요. 옥탑으로 올라가는 계단 보여지고 있고요. 주방과 거실 나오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 앞쪽부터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좌측에 위치한 작은 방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자, 첫 번째 작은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큰 창호 설치되어 있어서요. 답답함이 없고요. 바깥쪽으로 조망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에어컨 설치 예정 중에 계시고요. 붙박이장 설치가 잘 되어 있는 작은 방이었습니다. 다시 나가서요. 바로 옆쪽에 위치한 작은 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쪽에 위치한 작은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면적은 첫 번째 작은 방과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창호 마찬가지로 크게 잘 나져 있고요. 에어컨 설치 예정 중에 계시고요. 자, 붙박이장 설치 동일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나가서요. 부부룸 공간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부룸 공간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먼저 보여지는 조명등이 아주 세련되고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창호가 정말 크게 나져 있습니다. 바깥쪽으로 건물이 보여지기 때문에 이렇게 또 시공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난간 설치도 잘 되어 있고요. 창호도 크게 잘 나져 있는 저희 부부룸 공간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부부룸 공간에 저희 드레스룸 공간이 굉장히 멋스럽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부부룸 공간에 드레스룸 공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템바보드 활용되어 있어서요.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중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곡선 처리가 다 되어 있어서 더욱더 세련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저희 드레스룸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굉장히 넓은 면적의 드레스룸 공간 나오고 있고요. 시스템장 짜여주셔서 아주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수납하시기에 용이하게끔 아주 장을 잘 짜여주셨고요. 가운데로 환기 창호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매립 조명 등으로 은은하게 꾸며주신 저희 드레스룸 공간 되겠습니다. 굉장히 세련되고 모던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자, 반대편으로 보시면요. 저희 부룸 공간에 욕실 공간 나오게 되겠습니다. 욕실 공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부룸 공간, 욕실 공간입니다. 면적 꽤 넓고요. 저희 공용 욕실의 면적과 비교할 만큼 넓은 면적 나오고 있습니다. 자, 아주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고요. 호텔식 욕실과 견주어도 될 만큼 굉장히 멋스럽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top wall 세면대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수전, 블랙 수전으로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환기 창호도 아주 크게 들어가 있고 저희 수납장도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는 부부룸 공간의 욕실 공간입니다. 공용 욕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공용 욕실 베이지 톤의 아주 은은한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보시면요, 욕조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활용도 높은 욕실 공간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천정 쪽으로 편백나무가 활용되어 있어서요, 나무 향기가 은은하게 퍼지고 있어서요, 욕조 활용하시면서 편백나무 향기도 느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원형 거울과 top wall 세면대 설치가 잘 되어 있는 공용 욕실 공간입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서 거실과 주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천정도 보시면요, 이렇게 입체감 있게 꾸며주셨습니다. 곡선 처리되어 있는 천정으로 입체감 있게 꾸며주셔서요, 더욱더 세련된 느낌 주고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요, 거실과 주방 나오게 됩니다. 거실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거실과 주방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요, 탁 트여 있는 넓은 거실 면적 보실 수 있고요. 제일 먼저 눈에 띄는 창호 보실 수 있습니다. 창호가 벽면 쪽으로 쭉 이어져서 나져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정말 뛰어나고요. 채광 효과도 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아주 환한 거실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천정 쪽도 보시면요, 곡선 처리, 라운드 처리되어 있어서 아주 더욱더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 주고 있고요. 입체적인 느낌 주고 있습니다. 실링팬 설치 잘 되어 있고요. 자, 바깥쪽으로는 이렇게 코너 건물이기 때문에 좀 각이 져 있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창호 설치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저희 아트 월 보시면요, 굉장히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큰 대리석 설치가 되어 있어서 웅장하면서도 깔끔하고 세련된 그런 느낌 주고 있습니다. 거실에서 바라본 주방 모습입니다. 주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베이지 톤의 싱크대 설치가 되어 있어서 모던하고 아주 깔끔한 느낌 주고 있고요. 천정 보시면요, 라인 조명등과 매립 조명등, 간접 조명등까지 설치가 잘 되어 있어서 은은하면서도 굉장히 깔끔한 저희 주방 모습 되겠습니다. 자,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요, 거실에서 주방에서 소통 가능하도록 이렇게 마련이 잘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식탁 자리 놓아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의자만 놓고 사용하실 수 있도록 홈도 나져 있습니다. 수납 공간 넉넉하게 마련이 잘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요, 조리 공간 널찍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 또 창호 크게 나져 있어서 환기 효과 정말 좋겠고요. 삼성 오븐 레인지 설치 잘 되어 있고요.
저희 싱크볼, 사각 싱크볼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인덕션 설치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 넉넉하게끔 마련이 잘 되어 있습니다. 빌트인 냉장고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저희 주방 공간입니다. 자, 주방에서 저희 거실 모습 보시면 이렇게 나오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 옆쪽으로 위치한 다용도실 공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용도실 공간 가는 문도 간살무늬로 멋스럽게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요. 다용도실 공간 나오게 됩니다. 굉장히 넓은 다용도실 공간 보실 수 있고요. 천정 쪽으로도 편백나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은은한 나무 향기가 퍼지고 있습니다. 자, 환기 창호도 길쭉하게 아주 잘 나져 있고요. 넓은 면적 덕분에 세탁기 건조기 놓아두시고도 냉장고 더 들어가도 될 만한 아주 넉넉한 자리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 다용도실 공간 보셨고요. 옥탑 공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옥탑 공간으로 가보실 텐데요. 이렇게 계단 아래쪽에도 수납 공간이 숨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수납 가능하시도록 수납 공간도 잘 마련해 주셨습니다. 아주 꼼꼼한 구성되어 있고요. 저희 계단 따라서 옥탑 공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단도 보시면요. 멋스럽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라운드 처리되어 있어서 마치 궁전에 올라가는 듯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라인 조명 등으로 깔끔하게 포인트 주셨고요. 천정 보시면요. 층고가 정말 높습니다. 아주 높은 층고 덕분에 개방감이 뛰어나고 더 웅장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자, 계단 이렇게 아치형으로 되어 있어서 올라가시기에 무리 없도록 잘 설계가 되어 있고요. 옥탑 공간 보시면 또 이렇게 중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옥탑 공간으로 올라왔습니다. 자, 옥탑 공간이기보다는 그냥 하나의 방처럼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층고도 굉장히 높고요. 이렇게 라인 조명 등 활용되어 있어서 시원한 느낌 주고 있고 창호도 양쪽으로 크게 나져 있어서요. 답답함이 전혀 없는 옥탑 공간 되겠습니다. 면적도 굉장히 넓게 나오고요. 층고도 굉장히 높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욕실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현재 이렇게 공사 중에 계십니다. 공사 마무리 단계 중에 계시고요. 벽면 한 가득 붙박이장도 설치가 잘 되어 있는 옥탑 공간입니다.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옥탑 공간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옥상으로 나왔습니다. 옥상 난간, 강화유리 난간 시공되어 있어서 더욱더 깔끔한 옥상 공간 보실 수 있고요. 조명등도 깔끔하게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높게 설계가 되어 있어서 더욱더 안전하게 옥상을 사용하실 수 있도록 설계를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옥상 공간도 꽤 면적 넓어서요. 이 공간 활용 잘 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옥상 공간 보셨습니다. 자, 옥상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옥상 공간 올라가는 이렇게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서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나가시면 옥상 공간 나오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아까 보셨던 저희 옥탑 공간에서 또 이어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수익률 분석 알아보겠습니다. 매매가 20억 원에 의뢰되었고요. 대출금은 8억 9천만 원 실행되어 있습니다. 주인 세대를 보증금 5천만 원, 월차임 170만 원으로 월세 활용하시고요. 1층 상가 보증금 3천만 원, 월차임 320만 원 책정 금액으로 임대가 완료되었을 경우 보증금은 3억 1천만 원, 월수익은 830만 원이고요. 실투자금은 8억 원입니다. 월 대출이자 348만 원을 제외한 수익은 481만 원, 수익률은 7.2% 나오게 됩니다. 모던 외관과 웅장한 층고, 동남지구 메인상권 도보 3분, 안정적인 임대 수요까지 실거주와 투자 모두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수 있는 매물입니다. 미처 영상에 올리지 못한 청주 전 지역 매물은 모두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사항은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